여러분, 반복 어휘 생략 그거 칸딘스키 그래서 뭐지? 칸딘스키에서 무슨 첼로는 파란색, 예, 노란색, 트럼펫이 노란색, 첼로는 파란색, The Sound of 나오는 부분이지. 생략하기도 한다. 생략하기도 한다. 동일한 답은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 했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wanted라는 말이 본문에 나오는데 여러분 학교는 이걸 가지고 영작하라고 나올 것도 있어요. <clears throat> 했을 수도 있었다. 이건 could? could네. 그리고 아마도 만난 적이 있다. 요거는 두 가지로 쓸 수 있어. may도 되고요. might라는 말도 써도 돼. 아마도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아, 왜 안 써져 자꾸. Might. 여러분, must have pp, could have pp, may have 피피나 might have 피피고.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canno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 바로 문제로 돌입합시다. 일 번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유빈아. 정답은 천천히 봐봐. 의심되는 거 뭐 있어? 여러분, 일 번 의심되지 않니? 어, 여기 앞에 was인데 왜 is예요? 라고 생각될 수 있지 않니? 근데 이거가 함정이야. 이 was라는 건 얘는 작곡가였다. 죽었어요. 근데 is famous, 지금 유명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가능해요. 오케이? 이 번은 이것도 컴마 컴마인데 요게 형원아 one이라고 해가지고 was composed 이렇게 나와. 그리고 민서야, what he felt, 그가 느꼈던 것을 캡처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잠깐만, 요 D가 조금 어색하긴 한데 이게 뭐냐면 분사구문이야. 얘는 원래는 이런 말이야. After he visited가 되는데 얘를 생략하고 얘를 ing로 바꿔준 겁니다. After는 냅둬도 됩니다. 그냥 visiting a memory exhibition 이렇게 해도 되고요. After visiting도 괜찮아. 근데 정답은 그럼 오 번이 답이 되는데 뭘까요? 그림들인데 어떤 그림들? 전시 된. 이가 정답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 번 조동사가 다른 거 이거 해석해야 돼, 얘들아. 이거가 그냥 이 문제가 아니고 뒷부분의 내용을 봐야 돼. 수잔은 아침에 뭐 일찍 떠났다. 그녀는 이미 도착했다. 그럼 뭐겠어? 이미 도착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겠어? 아침에 일찍 떠난 게 틀림없다. must가 들어갈 느낌이고요. 이 번은 실패했다. 시험에서 낙제했다. 망했다. 그는 공부를 열심히 했음에 틀림없다. 말이 안 되지. 이건 should겠네. 열심히 했어야 했다.
삼 번은 뒤에 봐봐. 얼굴이 익숙해. 왜? 전에 팀을 만난 적이 있던 게 틀림없다. 사 번은 뒤에 보면 long walking tour, 걸어서 오랫동안 걸어 다녔기 때문에 피곤한 게 틀림없다. 네, 뒤에 그가 그녀를 볼 때마다 미소를 숨길 수 없다. 아마도 좋아하는 게 틀림없다. 요거 이 번이 나와야 되겠네요. 해석해 보시면 돼. 이 뒤에 증거로. 그 다음에 여러분 삼 번 해봐. 어, 이거는 아니다. 문장이 얘도 아니, 아닙니다. 정답은 아, 할 수 있겠다. 풀어봐. 몇 번? <clears throat> 기본적인 문법이잖아. 어디 갔냐? 이 번 makes가 있으니까 to feel이 아니고 그냥 feel. 요게 답이겠고요. D 같은 경우 as if 마치 노래가 작곡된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봤으면 좋겠고요. 사 번 같이 하자. 동사부터 찾는 연습. 일 번 동사 어딨니? teaches지? 아, 이거 그거구나. 생략이구나. 그 요번 과의 문법임. 그러니까 브라운 선생님은 대학에서 생물학을 가르치고 미시즈 브라운은 여기서 뭐가 생략됐어? 똑같잖아. 여기 teaches가 생략된 거 맞습니다. 이 번은 <clears throat> 이건 교과서 문장이잖아. 삼각형은 나타낸다 격렬한 감정들. 그리고 사각형은 이것도 나타낸다. 이것도 맞습니다. 삼 번에 아, 이것도 studied. 로빈은 studied 했고 sister는 studied painting 이렇게 생략된 거 맞고요. 제이크는 pear 감이야. 아니 아니 배 먹는 배를 좋아하고 린다는 딸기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오 번에 엠마는 관심이 있다. And her husband is interested in hip hop. 어, 나쁜 거 없어 보이는데. Represent square represents Missus Brown teaches history in high school. Loves pears, strawberries. Emma is interested in folk song. 아, 이거 정답은 오 번이 돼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요. 여러분 잘 들어. 요 in까지는 생략이 안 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is interested까지만 쓰고 in은 써줘야 돼. 그래서 여러분 막 그런 표현이 있어. 오 번이 답인데 not only 무슨 for 전치사 이렇게 나왔어. But also에도 for는 써줘야 돼. 그냥 안 쓰면 안 돼. Not only for 이게 아니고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전치사 같은 거는 생략이 안 됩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알고만 있어. 자, 오 번. 얘들아, B부터 가자. 바로 뒤에 동사 있고 앞에 명사 아트. 이거 works니까 이거 have 기억나지? 관계대명사 자리니까 which하고 that이 되네요. 그럼 이 번은 이 뒤에 문장 봐봐. 너가 거의 볼 수 있다. 다른 색깔과 모양들을. 완전한 문장이네. 그럼 여기서 음악을 집어넣어 그 음악 속에서니까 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in which가 되기도 하고 where도 답이 될 수 있어요. 오케이? 네가 그 음악에서 이걸 즐길 수 있다. 잠깐 스톱. 여러분, 지금 이거 고등학교 몇 학년 과정이야? 일 학년이지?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은 이 번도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이냐면 where나 이런 거 대신에는 where 대신 that도, 아이고 왜 그래? That도 쓸 수 있다라는 표현이 이 학년 바로 니네 선배들 지금 가르치고 있는 내용에 나옵니다. 알고만 계세요. 본문의 in which입니다. 완전한 문장 나오지? 육 번 해봐. 어법상 틀린 것은 딱 봐도 나올 것 같은데. 음. 여러분, 몇 번입니까? 삼 번입니다. 이유. As if 다음에 appeared, 이건 거의 무지성적으로 보면 되는데 appear가 수동태가 안 됩니다. 나타나지도 없고 그냥 as if appeared가 답이 됩니다. 음 좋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와, 재밌겠다. 와, 이거 멋있다. 일 번 맞을까 틀릴까? 다 얘기해봐. 원래 본문에 air breathed in이야. 내가 breathe in을 뭐라고 했어? inhale이라는 말 했었지? 괜찮아. 와, 문제 재밌게 냈다. 이 번은 in one way or another 혹은 another way 이렇게 쓰면 돼. In one way or another. 그리고 삼 번은 그들이 들이마신 숨인데, 야, 그들인데 its야? Their겠지? Their intakes into artwork 이렇게 바꿔줘야겠지?
사 번은 that we will interpret their work. 이게 따라서 그에 맞게. 그에 맞게가 뭐야? 의도에 맞게 해석할 거다라는 얘기야. 칸딘스키가 뭐 했다는 거야? 무슨 음악을 듣고 그림을 그렸지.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그림을 보면서 내가 느낀 그 음악을 그거에 맞춰서 해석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게 이 사람의 의도라는 거고요. 그리고 influencing. 왜 influencing이야? 앞에 noticing이라는 지각 동사가 있으니까 영향을 주는 이렇게 나옵니다. 뭐 재밌는 문제겠고요. 팔 번도 얘들아 C부터 가보자. 어, 이거 문제 좋다. 얘들아, C에 요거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앞에 with가 있어. 전치사 with가 있네요. 전치사야. 그 다음에 what이 나오면은 이 뒤에 문장은 불완전해요. What 뭐뭐한 것과 함께 이런 얘기고 with 다음에 which가 나오면 이거를 아까 in which 이런 것처럼 요거 다음에는 완전해요. 그리고 이렇게 문장 구조로 보는 방법이 있고 해석으로 푸는 방법도 있겠지. 뭐뭐한 것이냐, 그것과 더불어 뭐뭐가 뭐뭐 한다 이렇게 봐도 되느냐. 여기 봐봐. They see잖아. 뭐뭐를 보다가 없지? 불완전하지? 그럼 합치면 이거지. 그럼 그 이 하트맨의 그림에서 그들이 보는 것과 함께 멜로디를 연관시킨다. 이렇게 보시면은 what이 답이 나와야 되겠고 B는 동사냐 동사가 아니냐. 근데 여기 to네. 이 to가 이 작품이 작곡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캡처하기 위해서니까 정답이 사 번이네. performed는 많이 봤지? 됐고 <clears throat> 구 번. 얘들아, 이거 약간 뭐야, 본문이랑 교과서 뒷부분이랑 섞어놓은 거거든요. 편하게 생각해봐. 풀어도 좋아. 풀어봐. 틀려도 좋습니다. 여러분, A. A는 본문에 있던 거잖아. 뭐니? imaginative는 상상력이 풍부하냐? 일반적으로 사람한테 써. 이 사람은 상상력이 풍부하다고. 이건 imaginary가 상상의 세계. B는 뭐 물어보는 거야? While은 주어 동사 아니면 while 다음에 ing 형용사가 나와. during은 전치사야. 뜻은 똑같아. 이건 during이 답이 돼요.
C는 얘들아, lie는 놓여 있다고 lay는 놓다야. 이거는 가르쳐 줄게요. lies가 답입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여러분. 이 마지막 문단에 전체적으로 봤으면은 뭐냐, 다 현재로 쓰고 있지? 이거는 놓여 있다. 이거는 뭐뭐를 놓다야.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 번. 아이고, 옳은 것은, 아, 이거 하지 마. 교과서 뒤야. 패스. 십일 번도 <clears throat> 하지 마시고 십이 번 해봅시다. 어, 이 번 in which 나왔네. 아까 봐봐, in which가 나왔는데 you can almost see different colors and 완전한 문장 맞지? 삼 번은 that gives. 삼 번도 괜찮고 사 번은 뭐 물어보는 거냐? 희원아, 분사구문이야. 이 상호작용들이 예측하지 못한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producing 만듭니다. 오 번에 have도 works잖아. have 괜찮네. 사 번, 오 번 다 되니까 일 번이 답인가? 그지? 일 번 something new. 여러분, 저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몰래 먹던 술 중에 something special이라는 술이 있었어요. 혹시 캡틴 큐라는 술 들어봤니? 인터넷에서 유명한 술, 숙취가 없는 술. 왜? 그거 먹으면 그 다음날 뻗어가지고 못 일어나서 다다음날 일어난다고. 아, 진짜 맛이 똥 같은 술이야. 캡틴 큐라고 있어. 캡틴 큐, 나폴레옹, 뭐 Something Special 이런 거 있는데, 아, 참고로 집에서 술 먹었어요. 친구 엄마한테 허락받고. 친구들이랑 술 좀 먹을게요. 엄마 집, 집, 집에 있으면은 좀 술 먹어도 돼요. 그럼 엄마 아빠 있을 테니까 그냥 니네 편하게 먹고 깽판만 치지 마라. 친구, 술을 먹었는데 친구 중 한 명이 그 그런 캡틴 큐 같은 술을 먹고 뻗었어. 다음날 못 일어나. 그래서 걔를 들쳐업고 걔네 집에 데려다가 침대에다 눕혀놓고 나왔어. <laughs> 걔가 걔네 엄마 아빠도 못 알아봐. 그런데 그때 그 생각이 많이 나요. Something special이었어. 왜? thing이라고 하는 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알겠지? 요거 됐고요. 십삼 번 해보자. 얘들아, 이건 틀리면 안 될 것 같은데. 해봐. 되게 쉬운 거야. 알고 보면 쉬워. 해봐. 시간 줄게. 몇 번인가 손가락으로 표시해 주세요.
정답 오 번. 쉽잖아. 왜? S 붙냐 안 붙냐 차이 아니야. 야, 이걸 틀리면 어떡해 임마. 이런 거 볼 때 얘들아, 어법은 삼, 사, 오 순서대로 보는 여러분의 스타일을 만들어 주세요. 어? 일 번부터 나올 일은 거의 없어. 내신이건 수능이건. 알겠니? 그리고 왜 이게 답이냐가 아니라 왜 이거 답이 아니냐 이런 걸 먼저 봐도. 무슨 말이냐면 이 새끼가, 이 문제를 출제한 나쁜 놈의 새끼가 뭔가 꼬아냈을 거다라는 걸 생각해 보라고. 거꾸로 보라고. 에? 삼 번은 뭐 낸 거야? pieces인데 앞에 one이 나오니까 one of pieces 이거 낸 거고. 어? 일 번은 왜 냈어? 아이엔지면 동사가 아니라는 거야. 앞에 동사 여기 하나 있잖아. 동사가 아니겠지. it은 it이냐? they냐? it이 여기서 뭐겠어? 그 결혼행진곡 이거잖아. 단수잖아. 알겠니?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나옵니다. 삼, 사, 오 이렇게 보는 거 나쁘지 않아요. 십사 번도 마찬가지야. 나는 얘들아 이거 오 번부터 봐. 아, 이거 하지 마. 이거 교과서 뒤야. 십오 번은 해보자. 틀려도 좋아요. 참, 문제 좀 거지 같긴 해요, 여러분. 틀려도 뭐 뭐라고 안 할게. 어렵네. 오케이. 얘들아, 음. 얘들아, 나도 이거 까다로웠거든요. 일단은 내가 푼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 받지 마. 거지 같아. 얘들아, 일 번은 내가 뭘 의심했냐면은 요거를 의심했어. were를. 그러니까 millions of dollars는 이 millions가 필요 없고 dollars니까 were는 어 맞네, 일단 패스. 이 번 I wish니까 뒤에 과거가 나오겠네. 가정법이니까 I wish would 사라진다면 좋겠다. 이것도 맞아. 틀린 거 없어. 삼 번은 must have been 과거네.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Out of my mind라는 건 정신 나갔으면 틀림없다. Such a friend 어, 좀 이상한데 이거 맞아. 이건 확실하게 맞고. During, 아, during이냐 while이냐. 이거 동안에 도구는 were made, 부싯돌, 나무, 뼈로 만들어졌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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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괜찮아.
이게 좀 길어가지고 일단 의심 되게 많이 했는데 checkup 검진 이전에, 건강검진 이전에 어떤 참가자들은 이거는 be made to라고 사역동사의 수동태거든요. made가 시켜졌다. To feel good, 기분이 좋도록 자기 자신에게. 반대들은 요거 요걸 물어본 거야. were. were. 이게 생략이야. Were not made to. 이거는 틀린 거 없어. 어, 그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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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하나 본 게 딱 일 번이야. 요거야. 아, so far가 지금까지거든? 이게 뭘 나타내? 옛날부터 지금까지니까 이거 시제 문제구나. Have been donated가 돼야 돼. 야, were donated는 옛날에 그냥 기부 한 번 딱 되고 지금 안 했다는 얘기고 have been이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기부가 이루어졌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알겠? 이상해. 문제 좀 거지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 <clears throat> 아, 밑에 거는 야, 밑에 거는 그 다른 교과서 그 개미 나오는 거잖아. 파, 그 이거는 칠과고 위에 거만 보자. 십육 번에 어 얘들아, 이 번이 정답이네. 왜? 뭐였어 아까? Music 다음에 서연아, in which로 많이 봤지? 삼 번에 producing은 왜 나와? 분사구문 앞에 상호작용이 예측하는 결과를 낳는다. 컴마 찍고 분사구문 됐니? 넘겨서 십칠 번 해보세요. 어, 이 문제 너무 좋다. 쉬운데, 답은 쉬운데 문제 자체는 되게 좋다. 재밌네. 음. 여러분, 정답 쉽잖아. 오 번이지? Must 피피야. 왜? 야, 무소르크스키라는 사람 죽었어요. 옛날 사람이야. 지금 지금 살아있는 건 말이 안 되고요. 근데 여러분, 이거 나머지가 되게 주옥 같아. 좋아요. 일 번에 whose는 왜 나오냐면 앞에 얘가 작곡가인데 whose가 뭐냐? 그 사람의 묘사가, 색의 묘사가 잘 알려져 있다. 괜찮아? 이 번은 왜 was야? one of잖아. 뭐 작품 중에 하나는 was composed, 작곡되었다. 이것도 맞습니다. 삼 번 요거 적자. 얘들아, after visiting이 본문에 나와 있는 건 많은, 맞는데 이거 분사구문이라 원래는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after he visited야. 그가 방문했던 이후에. 괜찮지? 그리고 사 번이 되게 어 뭐 마음에 들었어. 여러분, 이거 사 번 본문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조금 적어줄게. 적어 얘들아. 이건 적어. Anyone who listens to야. Anyone이 뭐라고 해서 누구나. 유빈아, 어떤 사람 누구나 그 악장들을 듣는 사람은 누구나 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거를 anyone listening to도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갖다가 뭐뭐 하는 누구나도 괜찮고 요 anyone who를 다른 말로 바꾸면 뭘로 바꾼다고 했어? Whoever listens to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 표현 기억해 주세요. 오 번의 정답은 must have wanted입니다. 본문에 may have intended, might have intended, must have wanted. 오. 오케이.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답이고 십팔 번요. 잠깐만. 오 번은 본문에 있는 말이고 would interpret 맞고 사 번은 이거 교과서 뒷부분이야. 괜찮고 라이존. 음. 음. 이거네. 일 번이 답인데 교과서에 나온 말인데 이- 여러분 들어가는 범위 아니야. 설치 미술은 지칭한다. 다양한 물체인데 어떤 물체? 그냥 set이야. 공공장소에 설치된 이렇게 나옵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여기서 are가 필요 없고요. 얘들아, 십구 번도 그냥 보자. 본- 이거 교과서 뒤인데 A의 정답 where야. 왜? 뒤에 문장이 그들은 스스로 즐긴다. 완전한 문장 맞아요. 얘들아, B는 뭘까? 이건 니네가 딱 봐도 알아야지, 이 새끼야. Object가 물체 명사니까 what은 안 되겠지? 대시된다. C는요. 이것도 니네 학교급에서는 나올 만한 얘긴데 in that 알아놔. In that은 거의 모의고사에서는 가끔 나오는데 뭐뭐라는 점에서예요. 안 됩니다. In which. 그냥 일반 교과서에는 in that이라는 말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이 번이 답이겠네. 자, last one. 이십 번은 하세요.
야, 이거 틀리면 안 되지. 야, A 뭐니? In which지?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 부분이었어. B는 딱 봐도 알아야지, 임마. 아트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that이지. C는 뭐야 이거? Producing 분사 구문인 거 알겠니? 잠깐만 여러분, 여기 얘들아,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만약에 뭐 앞에 여기서 if 이런 게 있으면 얘가 주어가 되는 게 아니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습니다. 아, 일단 맞습니다. 이거 본문에 그대로 내어가지고 producing이니까 대, 에, 안 되는구나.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지? 고생했어요.